수비 콜해, 수비 콜! 수비 콜! 수비 콜! 여기 하나 있다, 여기. 민준아, 민준아.
민준 뒤에.
그렇지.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아, 수비 너무 좋다.
Very good.
진성아, 같이 올라가라고. 같이야, 같이.
아, 오늘 마음에 들어요.
그렇지, 그렇지. 민준이 형까지, 그렇지, 그렇지.
Good.
한스.
쭈! 아! 아, 어.
잘했어, 잘했어. 잡아줘요, 형, 잡아줘요.
어이구.
교체요?
아니, 그냥 민준이랑 부딪혔어. 가온 화이팅! 수비 하나! 수비 하나 더 하자. 밑에, 아. 오케이! 에헤! 22? 12?
40.
42? 좋아, 좋아.
기현아, 많이 튀겨, 많이 튀겨.
화이팅! Good! Nice!
아, good shot이다. 아이고!
에, 아니야. 에이.
오케이, 오케이.
다시 한 번 쏴, 다시 한 번.
넣어야 돼.
뭐야? 한 번 더 써?
야, 오케이. 먼저 슛 쏘기 전에 먼저 앞으로 가.
아, 진짜? 어, 다행이다. 기현이 화이팅! 많이 튀기래.
오, 들어갔다.
Good! 에헤!
수비, 수비. 자, 수비 콜 해주고, 수비 콜 해줘. 수비 콜.
아, 좋다.
나이스!
가자, 가자.
아하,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nice. 1번, 1번 알지? 1번. 진원기원. 진원기원 1번. 진원기원 1번.
진원이?
민준 빠지고, 민준 빠지고.
1번, 1번이래요.
나이스.
아하! 에헤이! 왔어?
Nice, nice.
수비! 나이스! 에헤이, 뭐하냐! 끝까지 봐야지! 아!
빡빡이 왔어.
방금 누구였어?
9번? 기원이?
방금 누구야?
9번.
아, 9번, 9번.
9번.
아, 딱. 뺏는 건 잘하는데.
기원이 어제도 왔었어.
아, 진짜요?
어.
나 어제 못 나왔고. 나이스! 아, 기원이 진짜 잘 받는다, 밑에서. 수비가 좋네. 하선이 있잖아. 밑에, 오케이! 아하, 오케이!
골밑 지키고 있으니까 이게
오케이, 오케이, 에헤이!
왜?
공격 왜, 발 갑자기 지나셨어? 어? 지나셨어, 갑자기?
파울 아닌 것 같아.
왜 파울이야?
파울은 아닌 것 같아. 59초! 수비 하나 맞아. 수비 하나 맞아. 잡자. 오케이! 하나만 넣자. 차분히!
시간, 시간, 시간 써.
아이! 나이스!